자, 앞에서 이런 문제 했는데 이 차식이 일 차를 인수로 가질 때라는 말하고 똑같은 말, x 플러스 이를 어, 이로 나누어 떨어질 때 같은 말이라고 그랬어요. 나누어 떨어질 때 뭐 같은 의미예요. 자, 이럴 때는 x 더하기 이는 영이 되는 x equal 마이너스 이를 어디다가? 여기다가 대입해서 대입한 것이 영 이렇게 해석하라 그랬어요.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 대입해보세요. 여기다가 자, 색깔을 바꿔서 여기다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의 제곱 a 곱하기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팔 equal 영, 사 플러스 이에이 마이너스 팔은 영. 그러면 이에이는 마이너스 사인데 넘어가면 사. 그래서 a는 이. 일 번 이렇게.